PCUSA 제224회 총회 동사총회장에 이문희 장로가 출마 소견을 밝혔습니다. 이문희 장로는 예장통합총회 증경총회장인 이성희 목사와 형제지간이기도 한데요. 미국 내 한인교회는 물론이고 한국교회에서도 출마 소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문희 장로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로님, 선거가 오는 6월 20일로 예정돼 있는데 후보 등록 올해 초에 이뤄진 거죠?
네, 그렇습니다. 후보 등록은 우리가 조금 일찍 했습니다. 그래서 금년 초 모든 것을 다 마쳤고, 그 후에 두 팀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 팀이 된 셈이죠. 그래서 세 팀이 이제 모두가 동사 총회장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제가 동사 총회장이란 말을 썼었는데요. 우리 미국 장로교회가 지난 한 4회기 동안에 1년에 한 번씩 모이던 것이 2년에 한 번씩 모이기로 그렇게 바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2년이 되니까 업무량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지난 4년 동안에는 우리가 그 동사 목사 co-moderator라는 관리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그렇게만 꼭 해야 되는 것은 아닌데, 일반적으로 봐서 이제 co-moderator, 동사 moderator를 그렇게 하고 있고, 보통은 이제 우리는 목사 장로 어느 쪽이든 쉽게 우리말로 하면은 presbyter, 목사나 장로나 다 presbyter니까 그래서 나올 수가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목사 목사, 어떤 경우에는 장로 장로 이렇게 나왔었는데, 우리 경우에는 목사 장로 이렇게 나가기로 했습니다. 제 러닝메이트는 여자 목사인데 그 여자 목사님 이름은 샌드라 헤드릭이고, 이제 인종이나 지역이나 이런 것을 좀 이렇게 감안을 해서 샌드라 목사님은 남쪽, 플로리다 쪽에, 여기서 아주 반대쪽, 미국으로 보면은 인종도 저는 동양인이니까 아시안이니까 그분은 백인, 이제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장로님이 동사총회장으로 출마하신 이유도 좀 이어서 듣고 싶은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왜 우리가 이렇게 총회장으로 출마하도록 생각을 했었느냐. 우리는 생각하기에 우리 미국 교회에 새로운 힘이 필요하다. 새로운 방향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물론 사회적으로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우리 샌드라 목사님도 변호사를 하다가 50대에 목사로 이렇게 안수받았던 분이기 때문에 사회적 그런 경험이 많아서 우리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상황도 그렇습니다만 미국은 더더욱 다인종 목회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장로님이 동세총회장이 되신다면 그 상징성도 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전에도 장로님처럼 한국 사람이 출마한 경우도 있었습니까?
예, 2000년도에 우리 212회 총회 때에 이승만 목사님께서 총회장을 하셨죠. 그래서 벌써 20년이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갔었네요. 우리 다인종 목회를 이야기를 하면 미국은 사실은 다인종 사회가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모두가 이민자이기 때문에 미국은 이민자 나라니까. 우리 미국 장로교에서는 모든 공식 문서도 영어 외에 한국어와 Spanish 말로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다인종 목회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익숙한데도 불구하고 미국 장로교회는 현재로 봐서는 아직도 백인이 90%를 차지하는 그런 교단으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바라기는 우리가 소수민족을 더 끌어들일 수 있고 안아줄 수 있는, 또 소수민족의 특색에 따라서 교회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점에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한국교회는 말씀과 기도와 전도 이렇게 기초를 해서 자라왔었는데 그것을 조금 더 올라가서 보면은 미국의 2차, 3차 대부흥 때에 영향을 받았던 선교사들에 의해서 우리에게 복음이 전래되었고 우리는 그것을 또한 전래받아서 아직까지도 그런 영생을 지키고 있는, 제가 보기에는 아주 세계에서 유일하게 지키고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의 선교적 사명이 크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영성으로서 새로운 교회관을 수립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장로님께서는 PCUSA가 동성애 관련법을 제정했을 때 반대 입장에서 많은 노력을 하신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미국 장로교단이 갖고 있는 긴급한 이슈들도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가장 시급하게 생각하시는 게 있다면 어떤 거겠습니까?
지금 우리 미국 교회로 봐서 이것은 서구 교회가 다 같은 문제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구 교회가 사실 상당히 자유적 신학을 가지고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적 신학 자체를 저는 반대를 하지를 않지만 교회가 영적 힘을 잃어버리면은 교회로서 가치가 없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영적으로 살아있어야지 되는 교회고, 사회운동이나 많은 것은 사회기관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영적으로 우리를 인도할 수 있는 것은 우리 교회밖에 할 수 없다고 할 수 없는 그런 중요한 위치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또한 그런 사명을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신학과 교회가 과학을 따라가는 위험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실은 과학을 우리가 공부를 해보고 과학을 <laughs> 탐구를 해보면은 과학은 진리 탐구의 분야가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정확한 영적 장성한 분량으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서구 교회들이 과학에 입각한 진리 탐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한 영적 진리의 탐구에 더욱 매진해야 한다는 말씀처럼 동사총회장이 되시면 아마도 이런 사역에 더욱 집중하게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PCUSA 동사총회장에 출마한 이문희 장로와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